나폴리 악파. 십팔 세기 나폴리에서 발생하고 그 고장에서 특히 발전한 양식의 음악을 쓴 작곡가 그루프를 가리킨다. 그들은 모두 나폴리 태생은 아니고 그 고장에서 배운 사람까지도 포함하여 많은 중요한 작곡가가 속하고 있다. 알레산드로 스카를라티, 포르포라, 페르골레시, 요멜리, 피치니, 파이지엘로, 치마로자와 스카를라티의 함부르크의 제자 하세 등이 있다. 이들 작곡가의 대부분은 오페라에 의해 알려져 있다. 이른바 오페라의 탄생 백 년 후 그 중심은 나폴리로 옮겨진 느낌이 있다. 나폴리 악파의 오페라에서는 레치타티보와는 보와 아리아는 분리되어 있었다. 레치타티보는 아리아를 아직 준비하는 단계에 머물, 머물러 있으며 음악과 가창이 연극적 요소보다도 우위를 차지하고 있었다. 그리고 음악의 표출력을 새로운 화성적인 매력으로 활기 있게 함과 동시에 바로크적인 흥분 상태를 주었다. 천육백 년경 나폴리에는 십육 세기부터 양식을 초기 바로크 시대로 잇는 건반악기를 위해 작곡한 일파가 존재했다. 발렌테, 로디오, 람바르디 등이 이에 속한다.